조인성, 애도의 눈물 김수미 빈소에서 무슨 일이? 배우 조인성이 김수미 빈소에서 보인 죄송하다라는 짧은 인사와 함께 눈시울을 붉힌 모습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혹은 미처 예상하지 못한 무언가가 있었던 걸까요? 지난 25일 오후 조인성은 무거운 발걸음으로 김수미의 빈소에 들어섰습니다. 현장에 있던 언론과 대중 앞에서 잠시 멈춘 그는 긴 침묵 끝에 죄송하다는 단 한마디만 남기고 고개를 숙인 채 빈소로 사라졌습니다. 이 짧은 순간은 그의 마음속에 가득 찬 무거운 감정을 단번에 드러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를 이렇게 무너지게 했을까요? 그의 죄책감과 안타까움은 단순히 상실에 대한 슬픔만으로 설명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김수미는 단순히 동료 배우가 아닌 조인성에게는 연예계의 어머니 같은 존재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는 데뷔 초부터 후배들에게 헌신적이었고 인생의 여러 고비를 거쳐온 상징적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 곁에 있던 조인성에게 그녀는 단순히 선배가 아니라 자신의 연기와 삶에 대한 관점을 흔들어 놓는 존재였을 것입니다. 조인성이 죄책감을 느낀 이유는 아마도 김수미가 생전에 겪어온 고독과 고통을 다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한 데 대한 후회였을 것입니다. 조인성이 김수미의 빈소에 와서 죄송하다라고 말한 그 짧은 순간이지만 그 말 속에는 복잡한 감정의 층위가 얽혀 있습니다. 김수미는 항상 강하고 대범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그 속에는 표현하지 않은 외로움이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가 세상을 떠난 이유는 지병으로 인한 고혈당 쇼크사였지만 그녀의 삶이 언제나 밝고 힘차지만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된 조인성의 마음은 더욱 무거웠을 것입니다. 그녀가 마지막 순간까지 혼자서 감내해온 고통과 외로움, 그리고 아무에게도 기댈 수 없었던 삶의 무게를 생각하면 조인성은 그 무게를 자신도 모르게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더불어 조인성의 죄책감에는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지 못한 아쉬움이 숨어있을 수 있습니다. 일에 바쁜 연예인으로서 서로 다른 작품에 출연하고 각자의 길을 걸으면서도 그들의 관계는 어느 순간 멀어지기도 하고 가까워지기도 했을 것입니다. 마지막 인사를 전할 기회를 놓친 것 같은 감정, 그리고 선배를 위로하거나 그녀의 무거운 짐을 덜어줄 수 없었던 후회가 그를 더욱 힘들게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인성이 느꼈던 죄책감과 안타까움은 단순히 이별에 대한 슬픔이 아닌 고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데 대한 후회와 미안함, 그리고 고인이 남긴 삶의 깊이를 더 일찍 이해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으로 가득했을 것입니다.
조인성은 특히나 김수미와 가까운 인연을 유지해왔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수미는 다채로운 배역과 끊임없는 도전으로 연기계의 거목이자 후배들에게는 끈끈한 정을 나눠주는 어머니 같은 존재였습니다. 조인성에게도 김수미는 특별한 연기적 멘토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그녀의 부재 앞에서 조인성은 어떤 감정에 휩싸였던 걸까요? 김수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그녀의 지병으로 인한 고혈당 쇼크사였습니다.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옮겨졌지만 끝내 회복되지 못한 그녀의 삶의 끝맺음은 연예계 동료들에게 큰 슬픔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이 비통한 사건 뒤에는 여러 가지 미묘한 정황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고된 인생을 곁에서 지켜봐온 이들은 한결같이 그녀의 강인함을 떠올리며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김수미는 수많은 후배들에게 따뜻한 말과 격려를 아끼지 않는 매우 정이 많은 선배였지만 자신의 고통은 속에 품고 사는 타입이었습니다. 조인성이 눈물을 참지 못했던 이유는 단순히 고인의 빈소에 왔기 때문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가 죄송하다라는 말을 남긴 것은 아마 김수미가 보여준 고된 삶에 대해 무언의 응원을 보내지 못했다는 아쉬움이 아닐까요? 과거 김수미는 한 방송에서 늘 혼자였지만 그게 힘들지 않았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항상 강하고 당당한 모습을 보였지만 그녀의 내면에는 외로움과 그로 인한 감정의 무게가 있었습니다. 또한 김수미는 단순히 배우로서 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녀만의 독특한 캐릭터로 대중에게 사랑받았습니다. 많은 이들에게 웃음을 주며 동시에 무게 있는 조언을 통해 소중한 인생의 가르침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곁에서 지켜본 조인성은 그저 하나의 선배가 아닌 자신의 인생에 깊은 영향을 미친 존재를 떠나보내며 여러 감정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날 김수미의 빈소에는 조인성 외에도 최지우, 염정아, 신현준 등 많은 동료 배우들이 찾아와 그녀의 마지막 가는 길을 지켜주었습니다. 조인성의 애도의 눈물과 그의 말없는 슬픔 속에서 우리는 단순히 한 명의 배우가 아닌 인생의 어두운 순간마다 환하게 빛을 비춰준 연예계 별을 떠나보낸 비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조인성이 죄송하다라는 말을 남긴 것은 그저 고인이 된 김수미에 대한 추모 이상의 감정일 것입니다. 조인성이 전한 그 짧은 한마디 속에는 후회와 함께 미처 다 전하지 못한 진심이 담겨있는 것은 아닐까요?
아래는 김수미의 갑작스러운 죽음과 조인성의 죄송하다 발언에 대한 한국 언론의 반응과 놀라운 의견들입니다. 조인성의 짧고도 의미심장한 발언이 언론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대중은 그가 빈소에서 보인 침묵과 눈물의 의미에 대해 다양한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일부 매체는 조인성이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는 점에서 그가 김수미에게 애틋한 마음을 품고 있었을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그의 죄송하다는 한마디는 단순한 슬픔의 표현을 넘어 고인과의 깊은 인연을 암시한다고 보도됐습니다. 언론은 이 짧은 발언 속에 담긴 미안함과 후회가 그의 애도의 방식임을 조명하며 조인성의 마음속에 담긴 복잡한 감정을 엿보려 했습니다. 김수미의 고혈당 쇼크에 의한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에 연예계 전반과 언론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특히 김수미가 마지막까지 강인한 모습으로 후배들을 챙겼다는 사실이 재조명되면서 그녀의 죽음은 단순한 이별 이상의 의미를 남기고 있습니다. 조인성의 반응은 그만큼 충격적이었던 빈소의 분위기를 상징하는 장면으로 언급되었습니다. 일부 매체는 조인성과 김수미 사이에 우리가 알지 못했던 이야기가 있을 것이라는 추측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조인성의 발언을 통해 두 사람 사이에 특별한 연결고리가 존재했을 것이라는 의견이 대두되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김수미의 빈소에 참석한 유명 연예인들의 모습을 전하며 언론은 그녀가 남긴 유산과 그를 떠나보내는 동료들의 반응을 다뤘습니다. 특히 조인성의 침통한 모습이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평가되었고, 대중은 연예계의 중요한 인물로서 그녀가 남긴 발자취를 재평가하고 있습니다. 조인성이 눈물을 보이며 죄송하다고 말한 의미는 무엇일까? 언론은 그의 무거운 발언에 대해 깊은 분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부는 그가 김수미의 인생에 더 깊이 다가가고 싶었으나 그러지 못한 점에서 비롯된 후회라고 평가했습니다. 매체들은 조인성의 발언이 김수미와 특별한 인연을 암시한다고 추측하며 두 사람의 관계와 조인성의 죄책감을 더 깊이 있게 분석했습니다.